오늘 떠나는 날이다. 시원하네 이거. 겁나 덥네.
이게 뭐가 더워? 이거 따뜻해.
더워? 더 설에 저온실로 가 그러면.
이게 따뜻하고 너무 좋은데.
아니야, 또 이거 은근히 또 사우나랑 찜질방이 그립더라고, 생각보다. 출발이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행하다 온 것 같네. 한국을 2주 있다 나가냐. 오랜만에 오니까 살짝 설레네요. 밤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많이 없네요. 저 있다, 아디스 아바바. 와, 근데 원래 같으면은 진짜 이 체크인 카운터가 모든 줄이 꽉꽉 찼어야 되는데 비행기들도 거리두기를 하네. 짐이나 몇 킬로인지 한번 볼까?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이제 늙어서 아이돌은 모르겠다. 이번 여행은 너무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지금 비행기표 하나 끊고 가가지고 걱정이에요. 사실 걱정 안 돼요. <laughs> 안 되니까 안 했겠지. 그 짧은 시간 동안 여러 군데 많이 돌아다녀 봤다고 여행 경험치가 쌓였나 봐. 별로 쫄지 않게 된달까? 어쨌든 저는 이제 파리를 갑니다. 근데 파리 지금 직항이 너무 비싸요. 지금 무슨 왕 편도가 200만 원 돈에 육박해가지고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금액이어서 아디스 아바바라는 이제 에티오피아의 수도 환승해서 이제 가는 코스로 갈 것 같아요. 특이사항으로는 에티오피아에서 18시간을 경유해가지고 잠깐 에티오피아 시내 구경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혹시 카메라 꺼내도 이상해 하지 말아요. <laughs>
고프로 처음 본다.
그 EPDLF인가 그 프랑스 들어갈 때 내야 되는 그 QR코드 지금 보여줘야 되나요?
가기 전에만
아, 그래요?
아,
쓸 거예요. 요만한 거 정도?
저희 환승 시간 길어서 호텔 제공하는 곳이 알고.
네, 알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된 거죠? 네, 감사합니다.
진짜 오래 걸린다.
역시 자동 출입국 심사 너무 편리하네. 여행 시작이다.
야, 시작이다.
얘네 환율 표시를 안 해놨네?
You give a 1008.
나쁘지 않은데? 괜찮다. 아, thank you.
다 뭐죠? 저는 좋아하고.
너무 아늑한데?
오, 좋다. 깨끗한데요?
베드 있고 TV도 커 나름. 화장실도 수건도 있고 드라이기도 있어. 오우씨. 에티오피아 왔는데 그래도 에티오피아 커피 정도는 먹어줘야지. 자, 가자. 에티오피아 흥인가 저기? 다 손으로 흔들고 있네. 아, 무슨 소리야?
그래가지고 내가 아, 안 된다. 우리는 200밖에 못 준다 이랬는데.
여기가 그 토모칸가 거의 커피 공장이네. Which one is the best here? This one? Macchiato is the best. 오, 거품을 저렇게 내는구나.
야, 진짜 생동감 있네요. 바로바로 그냥.
아, 그렇게 바로 로스팅한 걸 퍼서 쳐가지고. 아, 대박. Thank you.
Thank you. 저 한번 찍어주세요. 아, 왜?
<laughs> 아, 맛있어. 근데 마키아토 맛이 아니라 그냥 에스프레소 우유 탄 맛이네 그냥. 진짜 커피 싫어하면 싫어할 것 같아.
근데 가격을 생각해봐요. 이거
아, 오케이. 1,000원도 안 아, 맛있다 그러면.
500원? 그 정도 아닐까?
하하. 나 지나가. <laughs>
Be careful. 네, 진정한 프로야.
파이팅!
화이팅! You can do it! More, more! You can do it!
안돼, 바퀴 긁힌다 여기. 살아. 와, 박수. 뭐야?
빨간 불에 가는.
와, 저 차 봐봐.
여기 다 너무
여기 다 이래. 와, 케찹을 통으로 넣고 파네.
와, 근데 32만?
이게 30? 오, 고기. 야, 1kg에 11,000원. 소고기. 뭐야, 중국산 쓰나 보네요. 중국이 손이 안 뻗치는 데가 없어. 그러면 8,000원이야?
10,000원 거의 한 8,000 얼마?
이게 8,000원이라고?
10% 깠으니까.
야, 이거는 진짜 좋다. 그러면 말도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역시 역시. 신기하네. Hello. 네.
와, 엄청 크다.
야, 그 아저씨가 말해준 멘트 있지 않았어?
잠깐만 기다려.
그래도 여기가 확실히 세네.
가격대가?
하나에 10,000원이 넘네.
진짜요?
예. Flex.
얘 좀 뭐야 아이나.
근데 그게 뭔 말인지 우린 몰라, 참고로.
그게 인제라.
근데 그렇게 말하랬어.
알고 보니 욕 아니야, 욕.
<laughs>
여기에 샤크라 릅스 하면은 그 불고기 같은 거 추가하는 거래.
아, 진짜?
네.
오케이, 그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게 신 거예요, 지금? 아닌데?
아니요, 그거는.
오, 야, 알코올 향 확 난다.
그거요?
그치.
그냥
뭔 맛이지, 이거? 근데 꿀맛도 난다. 약간 신 막걸리?
잠시만. 너 너무 신기해.
오.
나도 이거 동영상 찍어줘.
오.
이럴 바에 화장실 가서 씻고 오는 게 아니, 나 왜 물 왜 계속 부어주는 거야?
그렇게.
원래 그런 거야?
손 안 빼면 계속 부어줘.
아, 그래. 이제 이거.
와, 미쳤다.
와, 뭐야 이거.
와. Can you describe what is this one?
Yeah.
This one is potato.
Potato.
Potato. Yeah.
Yeah, this one is green pea.
Green pea.
Green pea.
Is it all vegetarian?
Yeah, all are vegetarian.
이게 약간 불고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 그 아저씨가.
다시요.
빵이씨.
여기서 안 신 게 없어요.
저도 숟가락 한번 써도 될까요?
쓰세요, 쓰세요. 입 안 됐습니다.
고기짱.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진짜 야, 고기 막 이러더라고. 막 이러더라고. 이건 냄새까지 나요, 심지어. 시구 냄새가.
와, 큰일 났네.
와, 이거 챌린지인데?
치즈 드셔.
아니, 빵보단 안 신 것 같은데.
빵이셔, 일단.
스테파노.
스테판?
네, 그냥 저기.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